아침부터 고생하십니다. 지금 3단 DP 안테나 지지대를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DS3BV 총무부장님, DS3 PRO 프로국장님, DS3OMA 교육부장님, 그냥 전문가 포스가 팍팍 풍깁니다. 벌써 강당에 강습회의를 마무리하시고 오셔가지고 총괄해 주시는 우리 HL3ELJ 사무국장님이십니다. 저쪽에 본부석에는 DV통신 또 7메가 현재 이렇게 운영 중에 있습니다. 쉬는 시간이라 잠깐 RP, HL3 RPO님 이렇게 차 마시러 나오신 모양입니다. 모든 분들이 열심히 수고를 하고 계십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DS1 IWR HL3 브라보 알파 탱고.
DS3PKP 여기는 DS3PKR입니다. 계속 교신 기다리면서 무전기 잡고 있었습니다. 오버.
아, 예, DS3PKR, 여기는 DS3PKP. 아, 예, 여기 주변에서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지금 저희 교신하는 거 듣고 있습니다. 저희 아드님 지금 굉장히 똘똘하게 말 잘한다고 칭찬이 자자합니다. 여기는 DS3PKP 오버.
DS3PKP 여기는 DS3PKR입니다. 제가 똘똘하게 말 잘한다고 칭찬을 들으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도 교신 많이 할 수 있으면 좋겠고, DS3
사용자 등록은 여기 하고 있으면 돼. 요거하고 두 개만 있으면 끝나. 저런 거 큰 거 필요 없고 조그만한 거. 그리고 요거하고 여기 있나 안 그러면 이거는 이제 라즈베리 파이라고, 이거는 라즈베리 파이라고 작은 컴퓨터인데 이거에 이제 이거 보드 연결해가 요거나 요거하고 무전기. 안 그러면 또 요거나 무전기. 그래서 중간에 이제 컴퓨터는 꼭 필요하지. 컴퓨터의 프로그램을 깔아야 되니까 보고. 안 그러면 컴퓨터 대신에 핸드폰이 있던지, 안 그러면 핸드폰하고 이거하고 연결해가지고 교신해도 되고. 이게 지금 여기 연결돼 있다고. 이거하고 이제 연결해. 이거하고 연결해.
연결만 되면.
그렇지. 인터넷하고 전원만 있으면 끝나는 거야. 모뎀 하나 사고. 그럼.
반갑습니다. 신호 59 아주 깨끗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또 행사장에 직접 참가하셔서 행사에 큰 도움을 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뭐 하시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6KSSS 부산 강남 정입니다. 마이크 넘겨드리겠습니다. 오버.
예, 국장님 감사드리고요.
항상 안전. 여기는 DS3 브라보 빅터 에코 포터블 세종.
집에 걸 받았습니다. 인터넷은 여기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73.
예, 의원님 자주 자주 뵙기를 기원하면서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6K3FS 대전.
그래서 이제 이거는 항상 컴퓨터에 꼽아 있어야 되는 이게 컴퓨터예요. 이거 라즈베리 파이라고 컴퓨터 지금 이게 이제 컴퓨터 역할을 하는 거고, 이런 거 대신에 이 큰 거 대신에 이거 하나만 꼽는 거예요. 이거는 5V만 하면 5V 여기 5V만 하면 이거 동영상 동영상. 근데 이거 컴퓨터니까 시켜주기 위해서.
그걸 어디서 샀든 뭐 비싸게 팔든 난 관계없이 내가 이렇게 봐갖고 난 마음에 들면 전 기계적으로 아무것도 몰라요.
제로 제로
저는 20A짜리인가?
유튜브
OMA 갖고 있던데 보니까 저는
옛날에
저분은 그런 거 이렇게 디자인하시고.
몰라요.
지금 모르고 여기 계속 딴
그러면 DB라 그러면.
GPS.
예, 6K5CRS 여기는 HL3BNT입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맞네요. 그 6월 달에 교신했네요. 최희동 국장님으로 그 나오네요. 아, 소타도 열심히 한다고 우리 옆에서 DS3 그 FYA 국장님이 말씀해 주시네요.
S3 아까 잘 돼요?
정영만 국장님을 잘 아시죠? <laughs> 옆에서 또 소타 홍보도 하고 그렇게 있습니다.
교신 용병장은
예, 이렇게 또 디스타에서 <clears throat> 나오시는 걸 보고 아, 우리 저 잘하는 사람이라고 그러네요. 예.
밑에 있던
울산 날씨는 어떤지 모르겠네요. 오늘 전국적으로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6K5CRS 여기는 HL3BAT입니다.
이게 안 좋았어.
호텔 리마 3 브라보 탱고, 브라보, 브라보, 알파 탱고, 6K5 찰리 로미오입니다. 울산입니다. 아, 여기 사이드에 우리 DS3 보아의 국장님이 계시네요. 우리 소타의 회장입니다. 아주 액티브하시고요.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참 QRT 통신을 자주 하고요. 아, 저도 그게 매혹에 느껴서 소타를 합니다만 요즘은 좀 이렇게 회사 업무가 좀 바빠서 그런지 오늘 울산에 못 갔습니다.
이거는 자동차 시동, 이거는
아, 못 가고 또 내일은 또 뭐 울산에서 가긴 가긴 하는데 또 할 휴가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전자차, 이거
아, 또 이렇게 만나 뵙고 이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대전의 디스타 교육 기관에 대전에서 디스타 공부회가 하기 전에요. 지난 주말도 이렇게 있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부산에도 이렇게